언변이 좋고 똑똑하긴 하나 우리나라를 지켜나갈 분은 아닙니다. 왕의 사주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오래간만이에요.
저희가 지금 대선 후보들에 대해서 지난 시간까지 쭉 이렇게 한번 봤어요.
네.
이번 시간에도 대선 후보 중 한 분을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홍준표 후보예요.
언변이 좋고 똑똑하긴 하나 이기주의고 기회주의고 까칠하고 대선에 출마하셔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홍준표님의 사주에는 호불호가 있어서 싫으면 내치는 스타일이에요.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관상에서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왜 갑자기 나타나시는 겁니까? 계속 무엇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나오시는 겁니까? 아니면은 본인을 위해서 나오시는 겁니까? 그냥 정치만 하세요. 나오셔도 없습니다. 결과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 주위에 사람들이 많다고 느껴지시죠? 왜 내쳐요? 내치지 마시고 주위에 사람들을 보듬어 될 사람이 보듬어 주질 않아요. 당신이. 명심하세요. 나와서 또 까는 소리하고 나와서 또 죽이는 소리하고 나와서 과거 얘기하고 미래를 어떻게 살려보겠다고. 어떻게 살리실 겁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백성들을 못 살립니다. 절대로. 뒤집어 엎어버리는 스타일인데 살릴 수 없습니다. 당신은. 아시겠죠? 명심하세요.
홍준표 후보가요, 스트롱한 걸로 유명한데 이게 대선에 있어서 좀 불리하게 작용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지.
그리고 사실 인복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 인복이 없다는 의미가 어떻게 보면은 주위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는 건데 외로운 사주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없습니다. 외로운 사주죠. 어떻게 보면 불쌍해요. 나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사주로 봤을 때, 신점으로 봤을 때 홍준표 대표님은 아닙니다. 언변에 능하지만 사람을 까는 행동, 사람을 속을 뒤집어 놓는 행동, 자기가 좋을 때는 다 좋게 나오고 싫으면 내치는 형국. 세기는 세요. 사주로 봤을 때. 하지만 아니에요. 우리나라를 지켜나갈 분은 아닙니다.
그 정도의 정말 그 어떤 왕이 될 사주는 아니다.
왕의 사주가 없습니다.
그러면 홍준표 씨께서는 국회의원이나 딱 그 정도까지만 어울리는 거고, 그러면 홍준표 후보는 막 남들을 너무 까고 이런 행동들을 많이 해서 이게 사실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건데, 일반인인 우리도 그건 적용이 되는 건가요?
더 이상은 못 올라가요.
남을 헐뜯고 이랬을 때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잘 될 수가 없다, 이렇게도 받아들여 볼 수 있는 건가요?
베풀고 착하게 살아야죠. 근데 우리나라에 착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개인주의고 이기주의고 나만 잘 되면 되겠지, 나만 잘 살면 되겠지. 왜 정치인들이 왜 백성을 그렇게 놔둡니까? 법을 안 지키고 호의호식하고 검찰에서는 벌벌벌 떨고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간단한 죄 지은 사람들한테도 덤탱이 씌우고. 법부터 바꾸세요. 대통령이 되시려면. 사형제도가 있으면서도 왜 사형을 안 시킵니까? 인권이요? 인권이 뭐가 필요해요? 사람을 죽이고 강간을 하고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나라 백성들이 세금을 내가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거를 고치실 자신 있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당신은. 아시겠습니까? 못 고칩니다. 안 합니다. 똑같은 반복적인 생활, 똑같이 어려운 환경, 똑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언론에 나오는 포커스로 그렇게 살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 더 불안해지고 더 초토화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민감한 사안들에 대해서 얘기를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이 잘 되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죠. 당연히. 화이팅입니다.